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현상입니다. 자, 이현상의 황금바닥. 네, 자, 카톡 플러스 친구분들을 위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4월 11일. 네. 자, 남북 경협주들 제가 지난 3월 25일 방송에서는 25일 공식적으로 한국경제TV 통해서 4라운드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얘기 드렸고요. 이 방송 통해서는 3월 23일 뮬러 특검이 종료된 시점을 4라운드 시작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동안의 저가에 여러분들한테 매수 의견을 많이 드렸고요. 사두셔야 되는 시점이라고 얘기 드렸죠. 차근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떤 변화들이 앞으로 만들어질지 오늘 점검하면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협주들. 그 다음에 경협주 투자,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핵심 종목들, 아, 나는 여기서 큰 성과를 한번 정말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성과를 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성전기 지난번에 이제 계속해서 리뷰를 드렸고 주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 작년에 제가 삼성전기를 7월인가요? 8월인가 고점 얘기를 해드린 다음에 저는 그 다음부터 삼성전기를 안 한다고 그랬는데, 삼성전기 최근에 제가 바닥을 다시 잡아드렸습니다. 그때서부터 차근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10만원에 잡아드렸고 지금은 차근히 올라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카페24 변곡점이 나왔습니다. 자, 요거 오늘 체크해드리고요. 면세점, 호텔신라, 한화갤러리아 뭐 계속해서 지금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두 종목, 뭐 호텔신라는 지금 한 40% 육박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아직 고점이 아니라는 얘기 해드렸고, 한화갤러리아타임월드 4만원 넘기 이전이 마지막 기회인 것 같다라는 말씀 오늘 드리도록 하겠고요. 서울옥션, 자, 그동안에 굉장히 부진했죠. 저는 한번 소개해드린 종목군들은 다시 언젠가 소개를 또 드려요. 근데 이제 곧 변곡점이 또 나올 시점이 다가오고 있어요. 자, 유진테크, 동진쎄미켐 여기 추가적으로 주성엔지니어링 급등했었고요. 오늘 숨고르기 있었습니다. 유진테크 오늘 증권사에서 매수의견, 매수 리포트가 나왔어요. 바닥에선 안 나오고 우리가 주가가 또 급등하니까 또 매수 리포트도 나왔고, 동진쎄미켐 오늘 견조했고, DMS, 자, 요거 오늘 참고로 설명을 또 한번 드립니다. 자, 황금바닥 비법 풀세트, 자, 교육 USB 소장판 출시돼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걸 지금 구매를 하셔서 뭐 저희가 물량이 좀 딸리고 그래서 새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벤트 통해서 가입하신 분들, 또 교육 USB 구매하신 분들은 제가 라이브 서비스로 또 추가적으로 드리는데 요거는 뒷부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동영상 리뷰는 유튜브 통해서도 보실 수 있고 카카오톡 TV, 그 다음에 카톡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이헌상 황금바닥 하시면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하도록 하죠. 우선 경협주 얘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북경협주 4라운드가 3월 23일 뮬러 특검이 종료된 시점으로 얘기해드렸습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그죠? 예. 이쪽은 제 얘기를 듣고 가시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 화요일날 제 한국경제TV 이제 매주 화요일날 출연을 하죠. 거기서 방송에서 제가 딱 얘기해드렸어요. 이제 4라운드가 시작이 되니까 추가 매수하실 분들 추가 매수, 저가 매수하실 분들 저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하실 분들도 계속해서 매수를 해서 팔 때가 아니라는 얘기를 해드렸죠. 자, 그때서부터 차근히 경협주들은 이렇게 올라왔고요. 지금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일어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오늘 11일 굉장히 중요한 한미 정상회담 오늘 밤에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있죠. 북한 최고인민회의, 그죠? 인민회의. 네, 자, 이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중요한 거는요. 자, 지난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그죠? 얘기를 좀 드렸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시죠. 예, 중요한 팁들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신규로 가입하신 분들도 물론 뭐 어제, 뭐 그제, 이번 주 저가 매수를 다 시켜드렸는데 오늘 저는 시작부터 주식을 사두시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미 정상회담의 결과를 보고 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정책 방향에 대한 결과를 보고 뭔가 투자를 생각하거나 추가 타이밍을 노리거나 뭐 이럴 텐데, 그게 필요 없습니다. 왜? 이미 신호가 와 있는 상황이고요. 분위기는 만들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죠? 예, 자, 이거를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자, 전날 10일 날이죠. 전날 오늘은 이제 최고인민회의가 이제 개막을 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전날 당 중앙위, 예, 자, 당 중앙위 전원회의, 당 중앙위 전원회의에서 공개적으로 이제 밝힌 거예요. 방향을 밝혔죠. 대미 미국 비난이 없었습니다. 핵무기 얘기도 없었습니다. 그죠? 자력갱생을 통한, 그죠? 경제 발전에 기존의 정책에 대한 총력을 다하겠다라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그죠? 많은 사람들이 핵과 경제 발전의 병진론, 핵과 경제 발전의 병진 노선을 부활할 것이는 이런 우려감들. 근데 제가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짱구가 아닌 이상 없다라고. 그죠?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 중요한 내용이고요. 한미 정상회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무슨 성과를 만들어낼 것이냐.
근데 이제 조금 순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미 정상회담 결과를 모두 다 오픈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아니죠. 외교의 70%는 오픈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한미 정상회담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죠. 자, 뭔가 만들어 놓고 미국이 원하는 빅딜, 북한이 원하는 소프트 딜, 여기에 우리 정부가 중재하는 good enough deal, 단계적으로 합의하고 이행에 따라 상응하는 조치를 진행을 하는 거, 그죠? 이게 주목하는 거예요. 근데 한미 정상회담 있기 전에 폼페이오 발언을 오늘 주목해 봐야 됩니다. 아침에 제가 그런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동안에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하노이 때 이후에 굉장히 강경한 발언을 쏟아냈고 CVID 완료 시점까지 제재는 없다라고 했는데 한 발 물러서는 흐름, 그리고 볼턴 보좌관은 앞으로 안 나올 거라고 그랬죠? 이제 볼 일이 없습니다. 폼페이오 발언 중에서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그 미국의 상원 외교위 거기 그 청문회에 출석을 했죠. 거기서 그 공화당 상원 의원이 질문을 했어요. 무슨 질문이냐? 북한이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 그러니까 CVID. 이거를 입증할 때까지, 이 약속을 입증할 때까지 어떤 제재도 해제해선 안 된다라는 거에 동의하느냐라고 얘기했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아마 동의한다라고 얘기했을 텐데 미묘하게 변화가 있습니다. 약간의 여지를 남겨두고 싶다. 약간의 여지를 남겨두고 싶다. 때로는 우리가 실질적인 진전을 이룬다면 그것이 목표를 달성하기에 올바른 일이 된다고 여겨지는 특수한 경우가 있다. 유연한 자세로 변했습니다. 이거는 폼페이오의 자세가 아니라 이건 트럼프 대통령의 자세입니다. 그죠? 예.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 스케줄이 이제 시작이 됐어요. 제가 4라운드 시작을 뮬러 특검 종료 시점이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아마 증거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증거는 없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국내적인 정치의 어떤 족쇄가 풀린 거예요. 그죠? 제가 볼 때는 이후의 스케줄은 남북정상회담, 대북특사를 필두로 해서 그다음 북미정상회담, 그 다음에 또 나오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의 6월 방한 가능성도 있을 수 있다라고, 그죠? 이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왜 올까요? 왜 올까요? 예. 방위비 뭐 분담금을 올리고 이것 때문에 올까요? 이런 게 아니죠. 예. 북한 문제 이것 때문에 오는 거죠. 그죠? 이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죠. 그죠? 중요한 건 경협주 투자가 실패하는 건 뭐냐면 이 판이 깨지는 건데 이 판이 깨진다는 신호는 단 한 번도 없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가격을 매기는 서로 거래를 하는 어떤 흥정의 게임을 하고 있는 거다. 하지만 그 흥정하는 시기 가까워졌다라는 얘기죠. 자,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을 얘기해 드렸는데 김정은 위원장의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정은 위원장 2016년도에 2020년까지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내세웠단 말이에요.
자, 2017년도까지는 매년 성장을 이어갔는데 지난 2018년도 작년에 마이너스 3.3%대, 3%, 3.5%인가요? 3%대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올해 2019년도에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마이너스 5% 이상 역성장을 합니다. 그죠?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자력갱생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대미 비난은 하지 않죠. 왜? 협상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얼마 전에 많은 사람들이 김정은 위원장에게 뭐 예를 들어서 그 행보 새로운 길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들도 많고 했지만 제가 그럴 일은 없다라고 그랬죠. 하노이 결렬 이후에 김정은 위원장의 공개 행보를 보면 됩니다. 삼지연에 나타났고 원산 갈마지구에 나타났다. 이거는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메시지를 던져준 거고요. 또 어제 당 중앙위 전원회의에서 거기에서 던진 메시지는 바로 한미 정상을 두고, 그죠? 본인은 이렇게 가겠다라는 메시지를 던진 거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에, 그죠? 상응해서 폼페이오가 오늘 발언을 그렇게 해준 겁니다. 이게 다 연계가 돼 있는 건 거죠. 그죠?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경협주들 주가 한번 대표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현대 엘리베이 한번 볼까요? 현대 엘리베이. 자, 오늘 현대 엘리베이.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4라운드 시작점을 여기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21선 투자 돌파할 때 추가 매수하시라고 그랬죠. 그죠? 남들 다 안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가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해야 되는 자리고요. 추가 매수해야 되는 거고요. 신규 매수해야 되는 자리고요. 지금 그렇게 해서 가야 되는 겁니다. 그죠? 아직도 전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기껏 해봐야 박스권에서 이렇게 움직였던 겁니다. 수년 동안 오른 것도 아니고 수백 프로, 수천 프로씩 오른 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죠? 자, 여기에 뭐 현대 엘리베이, 아난티도 21선 위로 올라섰고요. 현대로템, 그죠? 예, 현대로템. 자, 여기 4라운드 시작된다라는 시점. 그때서부터 이렇게 가고 있죠. 여러분들 뭐 경농 오늘 장중에 또 크게 올랐습니다. 언제예요? 3월 여기에요. 4라운드 시작된다는 시점. 21선 넘을 때 추가 매수였고요. 그죠? 철도주 한번 볼까요? 대아티아이. 철도 대아티아이. 바닥에서 저가 매수. 좋습니다. 에코마이스터. 에코마이스터 어떻습니까? 좋죠. 지금 굉장히 좋은 가격대에 있는 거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북 경협주들 너무 좋은 찬스에 있고 이미 그 찬스를 또 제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차근히 추가 매수를 이미 지난 3월 25일 이후에 또는 3월 23일 이후에 가장 최저점에서 아마 시작을 했을 거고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대부분 다 진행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경협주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단기 매매 단타해가지고 큰 성과 이건 내기 힘들고요. 진득한 그림으로 가야 돼요. 다만 트럼프 대통령의 이 스케줄, 대선 스케줄, 그리고 미국은 9월부터 선거판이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앞으로 이 4월과 5월 동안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그죠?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 너무나 좋은 기회. 지난주도 마찬가지고 지지난주에는 더 좋은 기회였죠. 제 얘기를 듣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기회를 잡으실 분들은 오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기, 카페24, 호텔신라, 한화갤러리아 뭐 쭉쭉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 삼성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삼성전기를 여기 지난 6월, 7월, 8월, 9월 저는 여기가 삼성전기 고점이라는 얘기 해드렸습니다. 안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은 다 여기를 사야 되는 자리, MLCC가 뭐 초호황이고 그건 이미 반영한 거고요. 제가 공급 과잉에 걸릴 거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여기를 바닥으로 안 잡았습니다. 여기를 바닥으로 잡았죠. 여기를. 그죠? 네. 삼성전기. 자, 요 자리였어요. 바로 요 날. 그죠? 요때 10만원 넘을 때였고요. 지금 11만원 2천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뭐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제 얘기대로 차근히 올라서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근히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삼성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한번 보실까요? 네. 제가 처음 소개해 드릴 때는 내용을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이 시간 통해서 처음 소개해 드릴 때는 기업에 대해서, 하지만은 소개해 드린 이후에는 흐름만 좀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기 어떤 흐름이었냐면요. 자, 한번 보십시오. 블럭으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블록박스 만점으로 돌파한 바로 요 자리. 그때서부터 자금은 계속 들어왔죠. 일시적으로 한번 빠지는 거 있었어요. 여기 하루였습니다. 그죠? 연속돼서 여기처럼 이렇게 음의 블럭이 계속 쌓이면 이거는 깨졌을 거예요. 근데 깨질 일이 없어요. 왜? 삼성전기 무슨 얘기 들었냐면, 그래 1분기 실적 안 좋다 이거예요. 1분기 실적 저점입니다. 그죠? 이런 1분기 실적 바닥점 저점이라는 얘기 해드렸습니다. 2분기부터 회복된다라고 그랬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회복된 걸 확인하고 주식을 살려고 그래요. 그죠? 그건 아니죠. MLCC 이 재고 조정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갤럭시 S10, 자, 요 모멘텀도 있는데 이거보다는 하반기에는 아마 전장 쪽, 전장 부품 MLCC, 그 다음에 트리플 카메라, 이 전장부, 이게 아마 또 좋은 성과를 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삼성전기를 이번에 10만원짜리 여기를 저의 저점 변곡점으로, 자, 이런 것들을 잡아내고 이런 것들 흐름을 보는 게 바로 이번 교육 USB에 담겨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요거 카페24 한번 보도록 하죠. 카페24. 자, 카페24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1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닥점에 변곡점을 얘기해드리고 그때서부터 40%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40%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 저점은 10만원에서 대략 한 11만원 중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졌냐면, 자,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카페24.
오늘 블록박스가 다시 만점으로 돌아서는 첫 번째 날입니다. 나는 이 자리가 오늘 변곡점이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자, 내일 21선 돌파하게 되면 어떻게? 추가 매수를 가져가야 되는 거죠. 작년에는 실적이 좀 부진했어요. 그죠? 작년에는 실적이 좀 부진했다. 그죠? 매출도 그렇고 이익도 그렇고요. 자, 한번 보실 텐데요. 여기 이제 수급박스에서 이거 실적 추정치. 자, 수급박스는 무료 버전이 있는데요. 유료 버전은 요거 눌러서 하시면 되는 거고, 무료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스토어 앱에서 이현상의 수급박스, 그냥 수급박스 검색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 실적 추정치나 이런 거 다 무료예요. 자, 보시게 되면 2017년도 매출이 1400, 작년에 1600, 그죠? 좋았는데 왜 떨어지냐? 이미 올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올해는 매출, 영업이익, 이익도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납니다. 작년에 인수한 팸즈 연말에 피레이 실적들이 다 올해 반영이 되거든요. 작년에 순이익이 얘네들 인수하는데 돈 많이 들어가서 적자였는데 올해 돌아섭니다. 이거는 돌아서야 정상인 거죠. 그래서 내일 카페24는 자, 초반에 이 21선을 돌파한다. 자, 그러면 추가로 한번 배팅을 해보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요. 호텔신라. 대박이죠. 예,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그죠? 예, 2월달 여러분들 FNF 같은 거 기억하세요? FNF 한세실업 의류 쪽에서 제가 지난 1월 중순 지나서 1월 말 2월 초에 그죠? 바닥 잡아드린 거. 얘 거의 지금 95% 올랐습니다. FNF. 그죠? 한세실업. 한세실업 어디에서? 자, 2월 여기. 그죠? 요때 얼마였습니까? 21,000원. 요 정도 자리였는데 지금 거의 3만원 찍었습니다. 그죠? 대단합니다. 자, 호텔 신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아직 고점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북미 관계 개선은 미중 무역 협상의 긍정적인. 그래서 사람들이 북미 관계가 깨져라 깨져라 하고 있는데 그건 바보들이죠. 왜? 그럼 이 시장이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미중 무역 협상이 잘 될 것 같아요? 절대 잘 될 일이 없습니다. 북미 관계가 잘 된다라는 시그널은 미중 무역 협상의 긍정적인, 우리 시장에도 긍정적인, 외국인들도 마찬가지고, 미중 무역 협상이 잘 되고 있다라는 얘기는 북미 시그널이 앞으로 어떤 발전의 계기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 한미 한중 관계도 개선이 된다. 그래서 저는 올해가 2019년도가 한한령 완화의 본격적인 해가 될 것이다. 자, 호텔신라 개별적으로 실적도 매우 좋고요. 지금 수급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으로 보면 명확하죠. 엄청난 돈들이 들어와서 묶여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이렇게 그래 이틀 물량이 나왔어. 이럴 수 있어요. 왜? 한 30% 가까이 이미 올랐고 지금 여기서부터 40% 올랐습니다. 그죠? 자, 호텔 신라였고요. 그 다음에 한화갤러리아타임월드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갤러리아타임월드. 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사인 드린 게 여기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제가 시가에 사드렸어요. 그죠? 회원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는 계속해서 보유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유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한화갤러리아타임월드 재미난 수급 상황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오늘 만점이 나왔습니다. 만점이 나왔습니다. 음봉인데 만점이 나왔다는 얘기죠. 음봉인데 만점이 나왔다. 음봉인데 만점이 나왔다. 야, 재밌죠? 자, 이제 4만원대 이상대 올라설 것이다. 얘는 백화점하고 면세점. 하지만 면세점의 점수를 둔단 말이에요. 이 종목이 장기전으로 보면 지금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지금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죠? 예, 자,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진테크. 유진테크. 자, 여러분들에게 사인 드린 거 여기 매수시켜 드렸습니다. 회원님들 다. 자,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죠? 예, 모양도 좋습니다. 유진테크. 네. 오늘 보통 이제 제가 바닥에서 얘기할 때는 뭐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급등하자. 12,000원대부터 해가지고 지금 15,000원대까지 순식간에 급등을 해버리니까 여기서는 뭐냐. 오늘 증권사에서 또 매수 리포트들도 있었습니다. 유진테크를 사라고. 그죠? 예. 얘들은 좀 뒷북치는 케이스고 어찌됐든 우리는 이 종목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것이다. 올해 저는 반도체, OLED 관련한 종목군들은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매매도 괜찮고요. 자, 유진테크 있었고요. 그 다음에 주성엔지니어링이 급등했다가, 자, 여러분들 매수 사인 처음 드린 거는 지난 1월달 여기에요. 덕산네오룩스랑. 그 다음에 최근에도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여기. 자, 그때서부터 또 수직 급등을 했습니다. 7,000원대부터 해서 9,000원까지 2,000원, 30%가 순식간에 올랐어요. 그죠? 자, 오늘은 숨고르기죠. 자, 이런 숨고르기는 당연히 나올 수 있어요. 자, 옆으로 좀 누웠다가 다시 일어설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동진쎄미켐 마찬가지. 자, 이 종목 동진쎄미켐은 반도체 소재, 그죠? 자, 이 종목 지금 흐름 괜찮죠? 자, 1월 달부터 해서 turnaround에서 지금은 이렇게 수렴됐다가 이렇게 눌려서 이렇게 아마 11,000원에서 12,000원 정도에서 저점 정도 만들어질 것이고 다시 반전이 나오는 흐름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자, DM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디스플레이 장비 또 반도체 장비 이런 쪽 설비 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의 이제 매력은 뭐냐면 너무 죽여놨다는 거예요. 2017년도부터 해갖고 거의 2년을 죽여놨어요. 2년을 죽여놨어요. 2년을 죽여놨는데 이 주가는 꿋꿋하게 지난 1월부터 해서 조금씩 turnaround 기조를 가져가고 있다. 여기는 깨지는 자리였습니다. 수렴됐다 깨지는 거. 근데 여기는 좀 수렴됐다가 윗단으로 올라와 있죠. 여기랑 완전히 확연하게 다르죠. 거기다가 2년을 죽여놔서 올해가 OLED 반도체 또 관련한 종목군들이 저는 오늘 turnaround 하는 해라고 얘기해드렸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이 됐다가 이제 정배열로 돌기 초기란 말이에요. 여기랑 수렴된 자리하고는 완전 질적으로 다른 거죠. 자, 오늘은 숨고르기였고 내일은 양봉을 기대합니다. 그죠? 네, 자, 요런 거 DMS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서울옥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옥션. 서울옥션은 지금 한 요 정도 수준 돼요. 나는 9,000원 정도 수준이면은 바닥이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나을 거거든요. 최근에 이렇게 숨고르기 옆에 9,000원에서 9,500원 사이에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이제 변화가 좀 생기려고 하고 있다. 변화가 좀 생기려고 하고 있다. 내일이 이제 중요했는데 내일 이 거래량이 한번 터지는 흐름을 보여주게 되면 내일이 21선, 61선을 다 같이 돌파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대략 9,000원 하회하지 않으면 곧 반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죠? 그래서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희가 지금 요 풀세트 교육 USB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거 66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1강부터 6강까지 총 6시간 짜리입니다. 6시간. 꼭 소장하시고 공부를 하십시오. 그죠? 이게 바닥주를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방법, 바닥주를 찾는 방법, 큰 판이 왔을 때 큰 승부를 보는 방법, 그 다음에 변곡점을 잡을 수 있는 공식들이 있거든요. 그것들이 여기 다 있어요. 꼭 공부, 다른 건 공부 안 해도 솔직히 단기 매매 급등주 하는 분들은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단기 매매 급등주 하지 못하고, 그죠? 내가 부업으로 또는 내가 뭐 직장 생활 하면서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싶고 그런 투자를 해보고 싶다. 이걸 공부를 해야죠. 그죠? 자, 66만원 구매하신 분들은 라이브 회원 2개월 무료로 드립니다. 문자 메시지로 매수 매도 사인 드리고요. 그 다음에 회원 방송을 와우넷에서 진행합니다. 와우넷에서 회원 방송 오전 오후. 그 다음에 와우밴드 앱을 통해서 외부에 계신 분들은 종목 점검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내일 들어오시는 분들은 바닥주 지금 사둬야 되는 바닥주 한 종목하고, 지금 경협주 아직까지 농사를 못 지신 분들 꼭 사둬야 되는 경협주 조만간 터질 겁니다. 조만간 여러분들 갑자기 순식간에 터집니다. 지금 2주 전에 올라온 거 2주 전부터 해서 바닥치고 올라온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순식간에 터지게 될 겁니다. 예. 요거 준비하실 분들 그리고 바닥주들 차근히 매수해 두실 분들 오셔서 하시면 되겠고, ARS로 023490-4627, 023490-4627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우넷 이거 구매하신 분들 있잖아요. 와우넷에 가입이 돼 있는 분들은 와우넷 등록된 주소로 배송이 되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와우넷 아이디가 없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와우넷이라고 증권 사이트 와우넷 검색을 하셔서 거기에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좀 전에 요거 ARS 023404627 023490-4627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의는 1599-0700으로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받으실 주소 등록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지금 USB도 받으시고 라이브 방송 요거는 두 달에 132만 원인데 66만 원, 그죠? 교육 USB 구매하시면 2개월을 무료로 지급한단 말이에요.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